네, 안녕하세요. 디아블로. 네, 퇴근길 다시 연비를 측정하겠습니다. 방금 연비 리셋 버튼을 눌렀고요. 지금 약간의 내리막길이 있네요. 네. 악셀도 안 밟아도 뭐 잘 나가네요. 네, 99.9km. 차가 오니까 뒤에서 비켜주는 센스. 네, 악셀 다 밟고 있습니다. 네. 에코 튜닝을 흡기와 배기를 장착 후에 현재 연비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전에 올렸던 건 출근, 지금은 퇴근. 아, 하루가 너무 빡셉니다. 85km인데 내리막길이기 때문에 연비가 안 떨어졌어요. 저는 디아블로예요. 디아블로 TV, diablo lab TV. 뭐 거의 천하무적인데요. 지금 발끝을 이용해서, 네. <laughs> 네, 가고 있는데, 방금 오르막길 올라왔고요. 다시 내리막길 가고 있습니다. 네, 보이시죠? 내리막길이에요. 속도는 83km. 차가 먼지가 되게 많네요. 아, 죄송합니다. 아우, 더러워. 죄송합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보고. 네, 내리막길이기 때문에. 네, 방금 오르막길 올라갑니다. 속도가 80 이상을 올리겠습니다. 예, RPM 올라가고 있죠. RPM 이렇게 많이 전에보다는 많이 올라가지 않는 것 같아요. 전에 기억이 안 나요. 미리 찍어둘 걸. 예, 1500 정도, 1400, 1450 정도 나오고 있죠. 예, 속도는 87km. 시속 87km, 85km. 자, 발끝 신동하고 있습니다. 발끝 신동. 발끝의 신동! 디아블로! 네, 속도 84km. 네, 내리막길이 좀이었어요. 사기를 치면 안 되니까 있는 그대로. 다시 평길이 나왔습니다. 평길. 네, 평길이고요. 속도가 80km가 떨어지지 않도록 유지하겠습니다. 약간 오르막길이네요. RPM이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약간 오르막길. 발끝. 또 내리막길이네요. 아이고, 발 아파 죽겠네요. 발 아파 죽겠어요.
이 오르막길 내리막길 너무 많아가지고 평균 정확한 이게 연비 측정이 될까 모르겠네요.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지금까지 오르막길이었고요. 이제 내리막길 속도는 80km를 유지해 보겠습니다. 좀 모자르죠? 악셀에다 발을 뗐어요. 보세요. 뗐습니다. 그런데 속도 보세요. 빨리 보세요. 발 뗐죠? 저 빨리 보세요. <laughs> 제가 보세요. 네, 보세요. 속도가 안 떨어져요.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그죠? 속도가 더 잘 나. <laughs> 아, 아쉽게도 빠져야 되겠네요. 아, 계속 안 밟고 있어요. 사고 날지 모르니까 다시 브레이크 밟아야 돼요. 브레이크. 브레이크. 아, 너무 빨라서 앞차랑 박을 것 같아요. 브레이크. 아, 연비 찍고 있는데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정말 꺼졌어요 갑자기. 아, 참나 씨. 다 왔기 때문에 이제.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다 왔는데 일로 가야 돼요. 저는 지금 유턴을 해야 돼요. 연비가 이렇게 나왔어요. 믿어주십니까? 네, 여기서 유턴을 해야 하기 때문에, 네, 집에 가야 되기 때문에 연비 이렇게 나왔다니까요 진짜. <laughs> 와, 진짜. 유턴 한다니까요. 빨리 유턴해야 돼. 빨리 가라고. 네.
약 500m 전방에 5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야, 이거 진짜 보이세요? 이 시내 연비? 아, 또 카메라. 지금 평길이에요, 평길. 평길. 50km가 이 웬 말입니까, 지금 이 연비 측정하는데. 아, 참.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또 브레이크 밟아야 돼. 또, 아, 브레이크 또 밟아야 돼. 보세요. 아, 연비 측정 중인데. 이렇게 연비가 잘 나온다니까요? RPM 올라가죠? 네, 밟고 있습니다. 악셀에다 또. 네.
약 500m 전방에 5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악셀을 뗐다 밟았다. 아, 연비 이렇게 잘 나오네요. 차가 막혀서 못 가요. 의심하시는 분들. 네. 갈 수가 없어요.
일로 빠져야 돼요. 자, 여기서 그러면 diablo lab TV에서는 우리의 디아블로인 에코튜닝, 예, 흡기와 배기를 장착한 차 연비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예. 사실이에요. 궁금하신 분은 달아보세요. 예. 저는 뭐 짜고 치는 고습이 없기 때문에 전 나중에 혼나기 싫어요. 욕먹기 싫으니까, 예, 있는 그대로만 했습니다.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디아블로 TV.